좋아 <laughs> 자 우선 등장인물을 정하자 사색적이고 내성적인 한 남자와 이지적이고 자유분방한 한 여자 그들은 숨막히도록 고란나 나라 조선에서 태어나 그리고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쿄로 건너가 <목소리> 격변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어 전통과 인습이 무너지고 자유와 일탈을 존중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 쏟아져 들어오는 서구의 사상과 철학에 젊은이들은 열광해. 간토, 쇼펜하우어, 니체, 마르크스, 셰익스피어, 빅토르 비고, 토르스토예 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표현주의 그들에게 도쿄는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야. 자이 연극은 1921년 도쿄에서 시작해. I'm <laughs> 남자는 신을 꿈꾸고 여자는 가수가 되고 싶어해 둘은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서로 뗄래야 뗄수 없는 사이가 되지 어떤 운명이 다가올 지도 모르지. 여자는 가난해. 부자들의 세계를 동경하지. 재능도 있고 야심도 있지만 가난의 계급을 쉽게 벗어나지 못해. 반면 남자는 너무 좋아 근데 오히려 그 사실을 부끄러워해 다른 지식인들처럼 빼앗긴 조국을 위해 헌신하지 못하고 무친의 가업을 이어야 하는 자신의 처지가 괴로 <laughs> 둘은 진취적이고 많은 이상을 가졌지만 그와 전혀 다른 현실에 절망하고 좌절해 점점 다성해졌고 회의적으로 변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은 어떻게 됐을까? 어. 비극적인 결말이 아니면 좋겠어. 자자 생각해보자. 오드리바 히로가. 모든 께달저 절살 마주. 눈부신 자유. 빛나는